Attenzione! C'è un ricognitore!
나 에이맥인가? 나 에이맥이야 ESP야?
Attenzione! Trasportatore nemico!
모르겠는데? 자, 이번에 워피전이죠? 자, 이게 워피전 모드를 안 해보신 분들은 모르실 텐데 이 비둘기를 먹으면 가만히 있어야 돼요. 그래야 좌표를 쓰는 속도가 빨라집니다. 움직이면 안 돼요. 올립니까? 올립니다. 이거 쏴서 죽여죠? 쏴서 죽였어요. Nice.
Pigeon is ready to be released.
자, 보낼 수 있을까? 올라갑니다. 올라갑니다. 아, 다크님이 비둘기 쏴서 죽였어요. 대박입니다, 이번 판. 자, 이거는 무난하게 보낼 것 같아요. 이걸 설마 쏴 죽이겠어? 쏴 죽일 사람이 없습니다, 주변에. 자, 보냅니다. 어! 와, 씨. 라스트 뉴스님이 쏴 죽였어, 여기서 서포터가. 와, 미쳤다, 이거는. 자, 날립니다. 쏴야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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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쏴야죠. 와, 와, 요 멀리서 쏴서 죽였어. 지금 자리는 괜찮은데, 아, 지금 둘러싸였어요. 근데 보냅니다. 아, 바로 쏴서 죽였네. 진짜 9분째. 와, 9분째 이러는 건 나도 처음인 것 같은데. 어? 날립니다. 못 봐요? 아, 다크님 또 죽였네. 10분째 0대0. 바로 날리나요? 날립니다. 올라갑니다. 못 보나요? 와, 이 팀에서 1점 먼저 먹습니다. 이러면 1팀 멘탈 조금 멘탈이 흔들릴 수가 있어요. 60kill? 저 60kill을 하고 있습니다. 이 사람?
We have released the pigeon.
좀 지켜보도록 하죠.
Aufpassen, Maschinengewehr! Vorsicht jetzt! Sturmsoldat!
The pigeon has delivered our message.
자리를 잘 잡는 것 같은데요? 아, 근데 여기 너무 강력해. 이거 봐. 84kill이나 하고 얘는 42kill. 이제 게임하네. 너무 강력해서 저걸 쪼개놔야 되는데. 얘 에임핵 아니야. 내가 봤어. 에임핵 아니에요. 자, 내가 봐줄게. 또 봐줄게.
Melde feindlichen Sturmsoldaten!
자, 에임핵 아니죠?
A pigeon has been located.
에임핵 아닙니다잉.
Seht ihr ihn? Sturmsoldat!
자, aim hack 아니죠? 자, aim hack인지 또 봅니다.
Seht ihr den? Sturmsoldat!
A pigeon has been located.
Aim hack 아니고요.
Enemies picked up the pigeon.
잘한다 이 사람 근데. 아, 이건 좀 침착하게 headshot 쐈어야 되는데. 잘 쏜다 진짜. 이거 스나 좀 진짜 할 줄 아는 사람이다.
Enemies picked up the pigeon.
빠른 패줌을 좀 할 줄 아네.
Ein Späher!
We have picked up the pigeon.
Sturmsoldat!
No. No aim hack.
Enemies picked up the pigeon.
아니, no aim이 no라니까? 키리토코 is no hacker. 도망갑니다. 도망갑니다. 아, 아니 핵 아니라니까 왜 자꾸 핵이라고. 1팀 먹었어요. I watch 키리토코 and he is not hacker. 1점 보냈어요. 이 와중에 보냈어요. 자, 이 와중에 109kill을 달리고 있는 핵 의심을 받고 있는 키리토.
Da! Ein Maschinengewehr!
A pigeon has been located.
자, 끌어치기 잘했죠 방금.
Enemies picked up the pigeon.
이 사람은 계속 거리 두면서 아리사카 그 스위스판 내에서 계속 싸우고 있는 거예요.
Feindliches MG da drüben!
저 사람은 애초에 이 워피전 모드에 관여를 잘 안하고 kill만 하고 있는 거야 지금. 자리 잡으면서. 자, 핵의심이 많이 나오니까 제가 또 자주 보여드릴게요.
Enemies picked up the pigeon.
Aufpassen! Feindlicher Späher gesichtet!
이거 Q로 찍잖아 spot을. 이거 봐. 이것만 봐도 aim hack이 아니에요. 자, 총 쏘는 거 봤죠? 찾고 있죠?
자, 이 와중에 1팀이 쓰고 있습니다. 쓰고 있는데 이 사람은 관심 없어. 그냥 kill하는 게 목적이야.
Augen auf!
We have picked up the pigeon.
Sanitäter!
자, aim핵 아닙니다. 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써야죠. 보내야죠. 보냈는데, 아, 보냈습니다. 하, 미쳤다. 이건 진짜 미쳤다. No hacker. 와, 미쳤습니다. 미쳤어. 아, 나도 한 판 하려고 했는데 쟤 핵 판별하느냐고 <laughs> 저것만 계속 보느냐고. 나도 어? 나 원래 조금 하다가 근데 워피존이 너무 재밌었잖아요. 치열하고. 근데 제가 막 100몇 kill하고 계속 핵이다 핵이다 해가지고 나도 이거 워피존 끝나면 해야지 했는데 핵이다 핵이다 하니까 나도 그거 아 진짜 핵인가 아닌가 계속 보느냐고. 어? 게임을 못했네 씨. 고인물인데 고인물이어도 강태다. 일단은 이제 상대팀에서 한국분이 뭐 계속 제 열이 받으셔가지고 핵이라고 에임핵이라고 계속 하셨는데 일단은 핵은 에임핵은 절대 아니고요. ESP는 의심이 되지만 확신할 수 없다. 그게 결론입니다. 하지만 왜 ban을 했느냐? ban을 한 이유는 너무 고인물이면 이 서버에서 ban이다. 왜냐? 이 서버? 평소에 돌아가지도 않는 서버다. 제가 방송할 때만 돌아가는 서버예요. 근데 방송할 때 시청자분들 놀러와가지고 소규모전 해보려고 놀러왔는데 고인물이 깽판 친다? 고인물 ban. 저 같은 경우에는 고인물도 아니고요. 저는 그리고 한 팀이 너무 이긴다 그러면은 저는 반대팀으로도 넘어가서 하고 그렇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저 좀 화장실 좀 다녀올게요. 나 들어가면 누구 튕기나? 나도 이거 도미네이션 막판하고 가야겠다. 미안하지만 방장의 특권입니다. 미안해요. 제가 돈 냈기 때문에 한 분 튕긴 사람은 운명입니다. 그것이 그분의 운명이다. 뭐야 이거? 아, 튕긴 사람이구나. 자, 저도 핵인지 좀 에임핵인지 봐주세요.
Attenzione! Assaltatore nemico!
We are losing objective Apples. We have lost objective Apples. We have taken objective Butter.
Là c'è un assaltatore nemico! Un ricognitore! Quello è un medico, giusto?
We are losing objective Charlie.
Vedo una mitragliatrice! Vedo un medico nemico!
We have lost objective Charlie.
Attenzione, attenzione, soldato nemico! Un assaltatore nemico! Ne ho trovato uno! Là, un ricognitore nemico!
아, 추워. 너무 추워.
Ho visto un medico!
아, 너무 추운데? 몸이 떨린다.
C'è un assaltatore! Laggiù!
아!
Un assaltatore nemico!
Ridge shot 했는데. 아, 추워, 추워. 아, 너무 추워.
We are losing objective Apples.
Headshot! 나 핵인가? 아, shit. 아, 에어컨 끄고 가야겠어. 도저히 못 버틸 것 같아. 아, 이제 살만하다. 아, 추워. 아직도 추워요, 근데.
Là, una mitragliatrice nemica!
이거 왜 안 맞니?
We have taken objective Charlie.
핵처럼 보이기 위해서 노력해야지. 핵처럼 쏘겠습니다.
Mitragliatrice nemica localizzata!
나 ESP인가? 나 ESP야?
Visto! Un assaltatore! Occhio! Una mitragliatrice nemica là!
We have taken objective Apples. We have lost objective Charlie.
Ehi! Vedo un assaltatore!
We have taken objective Butter.
Occhi aperti! C'è un assaltatore!
정확한 반샷.
Assaltatore! Teniamolo d'occhio! Là c'è una mitragliatrice nemica!
어우, 탄속 느려서 살았다잉.
We control all objectives.
Headshot.
Ricognitore nemico! Laggiù!
야, 한 발도 안 맞는 거 좀 심한데?
Mitragliatrice! È una delle loro!
We control all objectives.
Ho individuato una mitragliatrice!
와! 왜 움직여?
Vedo un assaltatore nemico!
We are losing objective Butter.
Attenzione! C'è un ricognitore!
나 에이맥인가? 나 에이맥이야 ESP야?
Attenzione! Assaltatore nemico!
모르겠는데?
Un assaltatore nemico! Ne ho trovato uno!
역전 갔네요. 역전 갔어. 나 38kill. 아, 저는요 게임 시작하자마자 안 했고요. 게임 시작하자마자 안 했고 화장실 갔다 왔고요. 에어컨 끄고 옷도 갈아입고 38kill 했습니다. 감사합니다.